질문을 한 18가지 정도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환자분이 이 성형수술에 대한 학술적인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환자분이 이렇게 학술적인 내용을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은 문제가 조금 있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학술적인 내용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어떤 제3자의 의견을 본인이 그 부분만 발췌해서 본인은 이해하셨다고 생각하는 것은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히려 환자들의 질문은요, 본인의 증상에 대한 질문이 가장 좋습니다. 원장님, 나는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고 이 부분이 불편합니다. 이것이 환자분들이 질문하는 게 가장 좋고요. 예를 들면 속이 쓰리단 말입니다. 속이 쓰린데 속이 쓰리다는 증상을 내과 전문의 선생님한테 호소해서 속쓰림에 대한 원인에 대한 진단을 받고 우리가 처방을 받는 것이 좋지, 내가 속이 왜 쓰릴까를 공부해서 속쓰린 과정을 내가 이해하고 그 약의 성분이 속쓰림을 어떻게 치료하는지를 이해하고, 이런 것들은 환자 입장에서는 꼭 필요하지는 않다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살거든요. 예를 들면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 카센터에 가서 내가 고장난 증상만을 얘기하고 그것을 수리받지, 제가 자동차의 고장의 원인과 기계공학적인 그런 연구를 통해서 카센터에 의뢰하지는 않거든요. 그것이 우리 사회가 돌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문가들이 다 필요한 이유는 내가 그거를 일일이 다 공부하지 않아도 전문가들한테 나의 어떤 기본적인 불만사항을 얘기하면 그 전문가들은 그 불만사항의 원인을 본인이 밝혀내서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직접적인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것이 환자 입장에서는 도움이 된다고 봐요. 저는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들고 이것이 불편합니다. 그런 내용을 해결 받으시길 또 원하시는 것이고요. 감사합니다.